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림입니다. 제가 유튜브 이 프사를 바꾸는 법을 알아냈어요. 이미 알아, 아, 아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편집을 안 하겠고요. 여기 설정 버튼에 들어가셔서 끝에 밑에를 봐주세요. 그리고 자세히 알아보기가 있는데요. 이것을 클릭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아니고요. 여기 자기 프사가 맨 위에 있어요. 여기 변경에 들어가셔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. 프사, 프사를 바꾸려면 사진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사진을 선택하시고 이제 이렇게 줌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다 하신 분들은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설정이 좀 일, 이 분 정도 되는데요. 그러면은 됩니다. 그러면 안녕.